지금 얼마나 걸렸어요, 우리가?
모르겠어요, 아까.
6분 얼마 걸렸죠?
그 정도밖에 안 걸린 거야? 오.
자, 지금 저는 도착을 했고요. 자전거 1번, 2번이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기록이 7분 34초. 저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거든요. 일단 여기에서 도착하시는 상황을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결과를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당연히 자전거가 1등.
아까 저쪽에서는 굉장히 비관적이었는데 사람들이.
아니 근데 제가 오다 보니까 저 택시 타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몇 시에?
생각보다 저 6시에 택시를 탔는데 생각보다 빨리 오지 못했고요.
6시. 얼마 걸렸어요?
많았어요. 한 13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13분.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그러면 저희 둘이 7분대에 도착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이기겠네요. 택시는 바로 잡았고,
택시는 바로 잡았어요.
자, 지금 세 번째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차하고 오세요, 주차! <laughs> 주차하고 오시라고. 저쪽에. 자, 세 번째 선수가 도착을 했는데 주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 장애인이 한 6시 10분에 저녁버스 탄다고 했는데, 그러면 한 6시 반 정도 도착하겠네요. 자, 소감이 어떻습니까? 1등.
네, 당연한 결과라.
<laughs> 최종적으로 선환의원까지 포함했을 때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저희가 근소하게 이기지 않을까.
근소하게.
네, 이렇게.
자, 세 번째 선수 에코바이크 좀 해주세요.
준비했어요.
아, 몇 분 찍었습니까?
모르겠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방금.
나의 현황. 아, 나의 현황.
이걸 이제 방금 했네.
이 기록이, 이거 한번 더 눌러보세요. 10분 57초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괜찮은 기록이죠. 버스, 아니, 승용차 제가 17분, 18분 봅니다. <laughs>
주차하고 여기 와서 딱 할 때 찍는 거야. 아, 아까 거기에서 신호를 받았는데 나는 1차로로 돌아버린 거야. 내가. 그 1차로에서 내가 꺾어서 그냥 바로 와버리려다가 아, 이게 그게 안 되더라. 그래서 거기서 한 2분을 손해봤네.
네, 저기서 아까 없는 데 좀 위험해가지고 아까 거기 신호 없는 데 그런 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디? 아, 거기? 그 자리 다 끊고 왔어, 끊고 왔어. 그러기도 하고, 차가 계속 와가지고,
그러니까 차 신호 받는 게 제일 나아.
아니, 근데, 와, 나 우리 박상훈 선생님은 바퀴가 싱싱싱싱 회전하면서 앞으로 나가는데, <laughs> 그 롯데리아 거기에서 완전히 신호를 받아갖고 차차로 돌아버렸잖아.
나는 그렇게 왔는데.
나는 거기에서 1차로 들어왔는데 2차로로 딱 돌았잖아.
그게 왜 가고
그게 잘했어, 그게 잘했어. 아니, 거기가 꽉 밀려가지고.
그러면, 지금 이제 다음에 올 사람이 박이슬 아니면
박이슬, 박이슬, 박이슬.
박이슬하고 차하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승용차, 승용차.
승용차. 둘 중에 하나.
박이슬이 이길 거예요.
박이슬.
박이슬은 아까 나하고 거기서 모래내 사거리에서 만났어요.
예, 그러면 자전거 네 번째 선수가,
자전거가
아, 박이슬.
그 전체 순위로도 네 번째로 들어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러면 거의 우리가 이겼네.
오셨나
그래도,
누구 왔어?
네. 아닌가?
아니,
아니에요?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버스 아니야.
뛰길래 박이슬인 줄 알았구나.
그래도 낮에 11분 40초인가 뛰었거든.
<laughs>
아,
시청에서 아까.
누가?
그래서 실전에서 잘 나와요.
그러니까 실전에 하다 보니까, 아,
실전에는 그냥 힘을 내버리니까.
지금 금암광장부터 여기까지 밀리는구만. 금암광장부터 여기까지 계속 밀리는 것 같다고, 차.
밀리는데 그때는 자전거가 유리하지. 버스도 막 밀려가고 가만 서 있는데 자전거는 싱싱싱 오니까 저거
근데 카메라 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정말 차가 엄청 밀렸어요.
차가 밀려서 승용차도 늦고 그럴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작한 지 한 20분 못 됐죠? 15분 정도 됐겠네. 10분?
10분 좀 넘지 않았어요?
현재 10분 좀 넘었는데, 자전거는 3위까지 들어왔고, 다른 선수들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로 돌아올 것으로 예상하는 게 자전거 내지 승용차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선한의원 아까 연습해봤는데 22분 걸렸대요, 대략. 버스하고 선한의원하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자전거가 이길 것 같습니다.
선한이가 자전거 이긴다?
네네네네. 지금 버스는 30분 가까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많이 밀려서 신호도 걸리고 생각보다 많이 걸려요.
예. 그거 굉장히 문제 있네, 버스는 진짜.
이제 출퇴근 시에는 특히나, 그리고 이쪽 길이 더 많이 밀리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래요. 그러니까 버스는 한 30분 정도 예상된다는 말씀이고, 승용차는 원래 빨리 왔어도 한 15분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주차장, 주차하고, 근데 밀렸으면 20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겠네요.
주차, 네. 그쵸. 20분
그렇게 되면 선한의원하고 승용차 이것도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테리명이가 지금 버스 탔던가?
자가용에 있을 것 같은데요?
테리가 버스?
캐리? 캐리는 글쎄 자가용 타고 올 것 같은데?
자가용 타지 않았어요? 자가용 탄 것 같은데.
한번 물어봐, 어디쯤 왔는가. 그래가지고 이기겠냐고.
아니, 캐리 막 초코 막 보내는 거 보니까
<laughs>
아, 카톡 보내.
누구 옆에 타고 오는 거야.
지금 달리는 선수들은 이 결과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죠? 우리만 알겠구만.
네.
아, 지금 카톡으로 막 하시는 것 같던데요? 어디 있다고 이거?
네 번째 신호등 걸려.
버스?
아니, 자가용이야.
어디야, 이게?
어디야?
이슬이
금암동이구만.
어디?
그 교보빌딩.
금암동부터 밀리고 있어. 이슬이 올 때도 됐는데.
아직 안 왔구나.
저도
저기, 아니.
어디야? 이슬이 오늘 분홍색 옷 입었네.
이슬은 저기다 주차하고 올 거야, 아마.
선한이 의원이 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자,
둘이 손잡고 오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이슬이랑 선아이랑.
아니요, 이슬이는 먼저 왔고,
방향이 달랐어, 출발부터. 내가 출발을 한 20초 늦게 했거든?
몇 분 걸렸어?
7분 대.
7분 때? 어떻게 이쪽 길로 왔다고?
대로로 쭉 갔어.
내가 못 봤어, 근데.
아니, 저기, 그 노송병원에서 건너가지고 신호 타고 쭉 왔지.
자전거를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신호만 거기서 두 군데서 안 걸렸으면 나도 한 8분쯤에 찍었을 텐데.
자, 제 심판으로서 현재까지 상황을 볼 때 어떤 예상했던 것과 실제 지금 진행 상황.
저는 그래도 승용차가 한 3분까지 그 정도까지 오지 않을까 했는데, 사실 교통 상황이, 출근 시간 교통 상황이 생각보다 차량이 많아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12, 3분.
빨리 빨리. 이렇게.
그러면은 그 뭐냐, 또,
그러니까 버스도 마찬가지고 승용차도 마찬가지고, 자동차로 이동하는 구간은 어차피 같이 못 오는 구간이어서 승용차가, 네, 그렇죠.
아, 교통 밀리는 상황, 자전거를 빼놓고는,
자전거로 빼놓고는 쉽지 않아요.
만약에 버스 전용차로라도 있다면 또 다를 수 있는데,
그렇죠. 버스 전용차가 있다면 버스만 다닐 수 있는 그 구간이라 훨씬 빠를 수 있는데,
그러면 자전거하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실은.
네, 그렇게 되면 그래도 자전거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지만 버스가, 근데 지금의 전주시 대중교통 정책에 대해서는 버스가 빠르지 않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방법이 어렵죠.
네, 빠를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자, 말하는 사이에 자전거 네 번째 선수 전체 순위 네 번째로 박이슬 선생님이 입장했습니다. 기록 에코 몇 분? 몇 분이야?
아, 18분 나왔어요.
18분.
네.
이 기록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만족하지 않습니다.
네. 어떻게 오셨어요, 경로가? 인터뷰하세요.
아, 기린대로로 쭉 오다가 보면은 사실은 이제 종합경기장 사거리부터 덕진광장까지 오는데 자전거가 굉장히 이동하기 힘들거든요. 차량도 많고 그냥 보행자도 굉장히 많은 곳이어서 저는 골목길을 이용했습니다. 금암광장에서 지나가면서 네, 골목을 해서 전북대학교 신정문에서 구정문을 해서 덕진광장까지 해서 뒷길로 돌아서 이렇게.
뒤쪽으로? 그래요. 지금 현재 손아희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오, 와!
예. 오! 네, 자전거 완전히 석권했습니다. 기록!
1등이에요?
아, 기록.
기록 잠깐만요. 기록 어떻게 보지?
시작을 안 눌렀어.
아니요, 눌렀어요.
<laughs> 27분 40초.
44초. 18분 47초. 우와.
18분 47초? 28분은 뭐야, 그러면?
아니야, 이것은 여기 시간이고, 그냥 시간이고.
18분.
47초.
오늘 연습하셨다면서요?
한 번 타셨어요.
아, 그때보다 지금 기록이 많이 나온 거예요?
1분 줄었던 건데.
50만 원 했어요?
아, 제가 약간 자전거 신동이어가지고요.
<laughs>
올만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박사호 선생님 1등, 제가 2등, 하합주 3등, 4등, 5등이고 나머지는 아무도 안 왔습니다.
오!
<laughs>
자전거 예!
네, 놀랍지 않으세요?
저는 자린인데 이렇게 제가 더 먼저 도착했다니 굉장히 뿌듯하네요.
<laughs>
팀에 누를 끼친 게 아니라서 굉장히 다행이에요. 박수 박수. 아니, 오늘 더 늦었으면 전 진짜 부모님한테 계속 혼났을 거예요.
중간 승리.
진짜 와.
중간 승리. 몇 분이야, 몇 분?
18분 47초.
우와, 60분 끊었어.
그래서 아까 저기 한 번 타봤거든요.
그러면 버스 그 정도면은 이 차가 이렇게 막히지 않는다 해도 승용차보다 빨라요.
딱 오자마자 바로 온 거예요.
그 정도는 비슷해.
만났어요, 중간에. 근데 헤어져서.
어.
네. 지금 샛길로 가시더라고요. 신정문에서 신호를 먼저 잘못 받았어요.
아, 자, 중간 그 정리를 해드리면 현재 자전거는 5분의 선수가 모두 도착을 했고 승용차하고 버스는 아직 도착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전거가 다니네.
여기는 지금 완전 생초보 라이더 한 분하고 <laughs>
아니요, 도로주행 이틀 차입니다.
도로주행 두 번째 그 하시는 그 생초보죠. 예, 그분을 포함해서 지금 저희가 생각했던 이상의 결과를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아, 조금 아쉬워요.
아쉬워요? 좀 더 기록을?
저랑 27초 차이더라고요. 그냥 신호에서 너무 걸렸어요.
<laughs> 만약에 여기가 자전거 도로가 됐다. 어떨 것 같아요?
자전거 도로는 진짜 끊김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계속 끊어져 있어요.
아니 그 전용 도로나 전용 차로 수준의
뜨면 속도는 훨씬 빠를 거고요. 네.
아까 몇 분이었죠?
18분 24초.
18분. 뭐 잠깐 저기 6등으로 지금 취재진이 <laughs> 입장하고 있네요. 승용차는 지금 주차. 근데 자, 저희가 잠깐 취재를 할게요. 저희 자전거가 1, 2, 3, 4, 5로 지금 다 들어왔거든요.
전 차도 아예 못
지금 승용차 안 들어왔어요. 어떻게 빨리 오셨네 그래도. <laughs>
네, 저희는 자전거 아까
놀랍지 않아요? <laughs> 일단 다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게 페북 라이브예요? 아, 나 녹화되는 건 줄 알고 말이 좀 정지해서.
<laughs> 잠깐 저기 오십니다. 저희 승용차지, 승용차. 자, 승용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버스가 먼저 왔어요.
승용차 기록.
그래서 전철 노선이 생겼.
종료하고. 종료. 아유, 종료.
여기가 34초.
23분 3초. 그러면 저희 자전거 마지막하고 한 5분 정도 차이 나죠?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빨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신호 운반이 좀 있네. 신호가 진짜 오래 걸렸어.
이게 버스였잖아, 버스.
승용차.
몇 분 걸렸어요, 그래서?
출발을 못했대요.
아직?
아, 버스도?
버스 두 팀, 두 명
둘 다?
두 팀 다. 근데 버스가 고장났대요.
버스는 현실이야.
고장나서 출발을 못했는데
양건호도 출발 못한 거야?
저상버스가 이거 실어 날리려고 이거 폈다가 오므러지지가 않았는가 봐.
네, 맞아요.
그러면 양건호는 빨리 다른 버스를 탔어야 되는데 아직 같이 못 탔나 봐요.
아니, 근데 다른 버스를 타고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도 출발을 못한 거예요?
지금 통화를 좀 해볼게요.
네.
아까는 통화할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이건 진짜 이동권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아예 탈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저상버스 참 그게 안 됐다는 것이 너무 황당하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는 애초에 그 장애인 이동 문제는 생각을 고려를 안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하게 됐는데 다음에는 장애인을 포함해서 좀 그 같이 그 고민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교통은 조금 약자들을 중심으로 해야 되니까.
내리지 못한 거예요, 지금?
아, 내리지 못했어요.
그걸 보통 안 쓰나 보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타고.
그거 장애인 때 따로 써요.
네.
편하니까. 왜냐면
그 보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모르시잖아. 이게 어떤 상황인지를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실래요?
상황이요?
장애인들.
지금 저상버스를 탑승을 하셨는데 그 저상버스 내리는 그 슬라이드가 내리지를 못해서 지금 탄 상황에서 지금 내리지를 못하고 계세요. 슬라이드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아예 내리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죠.
저희랑 같이 경쟁하기로 했던 팀이 탔는데 그 저상버스에서 그 내리려다가 이 장치가 고장나서 내리지 못하고 있다.
네네, 내리지 못하는.
돌발적인 상황이기도 하고.
그렇죠. 항상 있는 일이기도 할 거예요.
예.
이걸 이제 정말 저상버스를 탑승하지 않는 장애인들이 많다 보니까
예. 예. 만약에 이게 일상적으로 됐다면 이런 일이 잘 안 생겼을 텐데.
항상 점검하고 항상 이용하고 해서 해주셨을 텐데 그런 일이 없다 보니까 사용할 수가 아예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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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지금 상황 공유 드릴게요.
예.
190번이 6시 저희 출발 이후로 가장 빠른 버스였잖아요.
예. 예.
이게 마침 저상버스였던 거예요.
예.
근데 자동 장애인 팀도 그 버스를 기다렸고 김민재 선생님도 그 차를 기다려서 같이 탑승까지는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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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탑승하고 나서 이거를 네, 그러면서 고장이 나서 모든 손님들이 다 내리셨고 그리고 그걸 기다리다가 결국 그 두 분들도 내리셨고 버스는 아직 고장 수리 중이고 김민재 선생님은 지금 바로 뒤에 오는 버스를 탈 예정이고요.
다치지 않는구나. 어. 내리고, 휠체어는, 음, 어, 어,
장애인팀은 그 다음에 오는 저상버스를 탈 예정인데 아직 출발 못하셨어요.
어, 예, 네.
현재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팀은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여기 자전거가 1, 2, 3, 4, 5, 6 먼저 왔어.
여기서 라이브는 좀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보다 빨랐어.
그 돌발 상황이 좀 벌어지기도 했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택시 타고 여기까지 출발했는데.